안녕하세요, 이차영입니다. 오늘은 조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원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마당입니다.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전원주택을 꿈꾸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마당을 꾸미는데 생각보다 많은 정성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오늘은 이 마당 꾸미는 비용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전원주택의 마당 하면 잔디가 생각납니다. 마당의 잔디밭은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잔디 씨를 뿌려서 키우는 방법입니다. 보리농사나 밀농사 짓는 것이나 비슷합니다. 원하는 잔디의 종류를 고르고 마당을 해당 잔디에 맞는 토질로 만듭니다. 보통 잔디를 키우려면 배수가 잘 되는 땅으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마당을 너무 평평하게 하면 안 되고 일정한 경사를 줘서 물빠짐이 좋도록 해야 합니다. 마사토나 모래 등을 덮어줘서 추가로 물빠짐을 신경 써야 합니다. 잔디밭은 물이 고이면 뿌리부터 썩기 시작해서 다 망가집니다. 물빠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직접 씨를 뿌려서 키우는 방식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며 상당한 시간을 투자해야 하므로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합니다. 바로 키워놓은 잔디를 사와서 깔아주는 것입니다. 미리 밭에서 잘 키운 잔디를 때를 떠서 팝니다. 그걸 사와서 깔아주는 것이죠. 이 방식은 마당에 바로 잔디밭이 생기는 장점이 있지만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이 단점입니다. 잔디 때를 사올 때는 잡초가 섞여 있지 않은 좋은 때를 사야 합니다. 키울 때 벌써 잡초가 같이 포함된 때를 사오면 나중에 잡초 제거하느라 매우 고생할 수 있습니다. 잔디때는 일종의 농작물이라 가격이 들쭉날쭉합니다. 보통 제곱미터 기준으로 5,000원 내외로 왔다 갔다 합니다만 10,000원이 넘을 때도 있습니다. 잔디 가격이 쌀 때를 잘 노려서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잔디를 구입해서 직접 시공할 수도 있지만 상당한 근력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특히 잔디씨를 심을 때와 마찬가지로 잔디 때를 깔아줄 바닥도 배수를 고려한 시공을 미리 해야 합니다. 일정 경사가 있도록 하고 면이 고르게 해야 합니다. 중간에 꺼진 곳이 있으면 그곳에 물이 고여서 문제가 됩니다. 마사토 또는 모래도 깔아줍니다. 이 일을 직접 하지 않고 인부를 불러서 하게 되면 제곱미터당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책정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당에 50평 잔디밭을 만드는 비용을 구해볼까요? 50평이면 165제곱미터입니다. 1제곱미터에 잔디때 값을 5,000원, 인건비 2,500원으로 잡으면 5,000 더하기 2,500에 165를 곱해서 123만 7,500원입니다. 평당 가격으로는 24,000원 정도네요.
뒷마당 같은 경우는 해가 잘 들지 않아 잔디 관리가 까다로울 수도 있기도 하고 앞마당과 달리 여러가지 작업들이 편리하도록 보도블록을 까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도블록은 어느 정도 평평하게 시공이 가능하고 관리가 필요 없으며 사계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블록은 종류가 매우 다양해서 어떤 곳을 고르느냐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일반 인도에 까는 블록보다 조금 좋은 곳으로 하면 대략 제곱미터당 15,000원 정도 듭니다. 블록 시공도 일반인이 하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잔디밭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물 빠짐을 신경 써야 합니다. 잡석, 모래 등을 깔고 평평하게 다져준 다음에 블록을 깔아야 합니다. 모양과 색상을 잘 맞춰야 하기 때문에 상당한 감각이 필요합니다. 잡석, 모래 등을 다질 때 장비들이 없이 하면 많은 힘이 들고 결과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것도 웬만하면 사람 불러서 해야 합니다. 인건비는 제곱미터당 6,000원 정도 듭니다. 블럭을 깔게 되면 경계 부분을 보통 화강석으로 된 경계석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이것이 미터당 17,000원 정도 합니다. 시공비는 미터당 2,000원 정도입니다. 뒷마당 20평에 블록을 까는 비용을 볼까요? 20평은 66제곱미터입니다. 15,000 더하기 6,000 곱하기 66을 하면 138만 6천원입니다. 평당 69,000원 정도가 드는군요. 여기에 경계석 비용이 25m 곱하기 19,000원에서 47만 5천원 정도 됩니다. 잔디에 비하면 거의 3배 비용이 듭니다. 대신 장기적으로 관리 비용이 적게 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당에 잔디만 있어서야 모양이 안 납니다. 나무들이 좀 있어야겠죠. 나무는 굳이 전문가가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나무 가게나 시골 장날에 나가서 적당한 나무를 사와서 심으면 됩니다. 다만 처음부터 좀 큰 나무를 마당에 심고 싶으면 비용이 발생합니다. 큰 나무는 나무 값도 비싸지만 시공비도 적지 않게 듭니다. 큰 나무는 비싸기 때문에 시공 시에도 전문가가 해야 합니다. 높이 5m, 직경 20cm 정도 되는 소나무 값이 30만원 정도 하고 식재 비용이 15만원 정도 듭니다. 그러니 5m 소나무 하나 심는데 50만원 정도 예상하면 됩니다. 5주 정도는 심어야 멋이 나므로 250만원 정도 예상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전원주택은 대부분 경사지에 있기 때문에 석축을 쌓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당을 꾸미는 방편이 되기도 하고 어느 정도 땅을 평탄화하고 싶을 때도 필요합니다. 석축은 완전한 전문가 영역으로 개인적인 시공이 불가능합니다. 장비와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는 작업입니다.
제곱미터당 재료비가 3만원, 장비대 및 인건비가 4만원 정도 듭니다. 10평 정도 잡으면 33,000원에 3만원에 4만원을 더하고 33평을 곱하면 231만원입니다. 평당 23만원 정도 되네요. 여기까지 합산해보면 잔디밭 더하기 블록 더하기 나무 5주 더하기 조경석 쌓기를 하면 123만 7,500원, 138만 6천원, 47만 5천원, 250만원, 231만원, 총 790만 8,500원이 되네요. 이 비용은 시공하는 분이 매우 정직하게 적은 이윤만을 받고 작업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즉, 정원 설계나 기본적인 개념을 다 아는 사람이 적절한 기술자를 불러서 시공했을 때 가격입니다. 그러므로 일반인이 조경회사를 불러서 이러한 작업을 하게 된다면 이보다는 훨씬 많은 비용이 발생될 것을 예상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조경은 일종의 예술적인 작업으로 조경 설계만 하더라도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예시한 시공 비용은 말 그대로 시공만 하는 비용이라는 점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